자, 다음 부등식을 주고 음, 그 그림을 좌표평면에 나타내는 문제야. 자, 그런데 여기 칸이 좀 좁으니까 어, 여기를 복사해서 밑에다가 한번 풀어봅시다. 자, 여기 있네, 그치? 자, 이렇게 풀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이 그래프가 괄호괄호 형태로 되어 있는데 얘가 두 개의 그래프가 아니고 얘를 인수분해하면 일단은 x 빼기 y, x 더하기 y 이렇게 인수분해할 수 있고, 이거 원방은 그대로 한번 적어 봅시다. 이렇게. 그러면 이건 세 개의 그래프지. 이 그래프의 좌표평면은 는 영, 는 영, 는 영이 되는 그래프를 일단 그리는 거야. 자, 그러면 그려봅시다. 자, 얘는 y는 영이지. 그치? y는 영이니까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면 되겠어. y는 x지? y는 x. 그 다음에 얘는 y는 마이너스 x니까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야겠지. 그 다음에 이건 원방이잖아. 자, 이건 중심 한번 찾아볼까? 자, 중심이 x를 반절 나누니까 이, y는 없으니까 영이 되겠지. 근데 반지름의 제곱은 너의 제곱. 그래서 이거를 넘긴 걸 빼면 되니까 자, 반지름이 일짜리 원이라고. 자, 그럼 중심이 이, 영이니까 이 정도 있겠네. 자, 이게 이, 영이 있고. 자, 문제에서 보면 어떤 원은 여기 딱 맞게 그리고 접하게 그리고 어떤 원은 더 크게 그리고 작게 그려야 하잖아. 그치? 어떻게 그리는지는 어떻게 하냐면 이 점으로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가 얼마인지를 판단해야 돼. 이런 식으로 해서 수직이 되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해서 원이 작은지 큰지를 판단해야 한다는 얘기지. 자, 그럼 이 그래프가 요거잖아. 앞에 거지. 그래서 음, x 빼기 y는 영과 얼마 이 점? 이, 영 사이의 거리를 한번 구해 볼 거야. 자, 거리는 어떻게 구하더라? 굉장히 중요한 공식이잖아. 이쪽에는 루트를 열고요. 이쪽엔 절대값을 열어요. 자, 여기는 너의 제곱 더하기 너의 제곱이니까 이가 들어가는 거고, 여기는 대입을 해야겠지. 그래서 이 빼기 이야. 그래서 정리하면 루트 이분의 이가 되고, 유리화를 하면은 루트 이가 되겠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루트 이란 뜻이야. 루트 이는 일보다는 살짝 크잖아. 그치? 그런데 반지름은 일짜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보다 반지름이 작으니까 원은 대충 이런 식으로 그려야겠네. 좀 작게. 이렇게 그려야겠지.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음, 색깔만 칠하면 되는데 색깔을 칠할 때 여기 영역에 들어있는 아무 점이나 선택하면 된다고 했지. 자, 이, 영을 한번 선택해 봅시다. 자, 여기다가 이를 넣고 음, 여기다가 y에다 영을 집어넣을 거야. 자, 그럼 여기는 이 빼기 영이니까 이가 되지. 그 다음에 여기는 이 더하기 영이니까 이가 되지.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를 집어넣으니까 얘는 사가 되고 얘는 영이 되고 얘는 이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팔이 되고 여기는 삼이 되니까 이걸 다 더하니까 마이너스 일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어. 이 결과가 얼마야? 마이너스 사인데 그건 영보다 크다는 거에 대해서 어, 맞는 말이 아니잖아. 그렇다는 얘기는 아, 이 영역의 이 부분에는 색깔을 칠하면 안 되는구나를 얘기하는 거라고. 그럼 어디를 색깔 칠해야 할까? 자, 어디를 색깔 칠해야 하냐면 여기가 아닌 여기, 여기 쪽, 요쪽이랑 그 다음에 이거 반대편인 너도 안 되겠지. 너도 안 되고 요쪽을 칠해야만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정답은 어, 같은 그림이 이 번이 되겠네. 자, 이해됐어?